현환입니다. 예, 오늘 해볼 게임은 바로 라이더 월드인데요. 제가 오늘은 무슨 라이더를 얻었냐면은 바로 딱 봐도 아시겠죠? G3 얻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G3 한번 얻는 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일단은 먼저 아기토, 여러분들 이거 보이시죠? 여기서 아기토 필요하시고요. 여기 잠시만요. 여기 안으로 들어가고, 자, 지금 싸우고 있는 중이니까 제가 피해서 알려드릴게요. 자, 이걸 소환해가지고 잡으면 되는데, 일단 G3 코어가 필요하거든요. 그래가지고 G3 코어가 여기 아기토에서 잡았을 때 9% 확률로 나오거든요. 그래서 엄청 노가다를 해야 되는데 계속 잡다 보면 나옵니다. 그리고 코어를 만약 얻으셨다 그러면 여기 일단은 히카에게 말 걸어가지고 얻으시면 됩니다. 자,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